지금 안드로이드를 할 건데 여기 프리미어에 지금 청순한 얼굴이에요. 지금 여기 상태에서 좀 본주님께서 여신 느낌이 나는 코디를 원하신다고 하셨는데 지금 헤어가 너무 귀엽잖아요. 그래서 헤어는 일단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스카니아예요. 스카니아 금액은 26,000원 19억 준비해놓으셨고, 성형은 나중에 한번 생각해보고 헤어에 맞춰서 그럼 일단 헤어 먼저 돌리고 해보도록 할게요.
러즈하늘님 안녕.
뭐 이거 플레르 같은 것도 나와도 괜찮고 이슬별 매직엘라 요렇게 나오면 좋을 것 같아. 이거 세 개 중에 하나 시작해보겠습니다. 헤어 변경. 오! 그러면 검은색 이슬별 헤어 요거를 사용을 해서 한번 해보죠. 이번에는 이슬별로 여신 느낌이 나게끔 해달라고 했으니까 요렇게 가고, 자, 일단은 성형은 또 할지 말지 지금 고민 중인데 아이린 얼굴로 하거나 한결같은 이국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지금 청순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아니면 요거 루어 얼굴 요것도 괜찮은 것 같아. 맞아, 이 루어 하려니까 좀 많이 이마가 진짜 많이 넓어지긴 하네. 그냥 청순 가봅시다. 청순하게 가보자. 청순하게. 지금 청순하게 해서 요대로 가봅시다. 본준이 메소 다 사용해도 된다 하셨으니까 가격을 조금 높이겠습니다. 한 8억에서 13억 정도 잡을게요. 약간 이 정도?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은데? 7의 씨부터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 오, 약간 뭐랄까 그런 느낌 나지 않아? 약간 마녀 같아.
고훈님 안녕.
약간 <laughs> 아니, 여신이 이런 여신일 수 있죠. 약간 힐라 같은 그런 느낌일 수 있지. 자, 구름바다. 구름바다. 그 다음에 고운 매화. 고운 매화는 색감 나중에 바꿀 겁니다. 그 염색도 생각해야 되니까. 그다음에 여왕의 야회. 여왕의 야회. 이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로즈 프린세스 친구. 그 다음에 여제 아련. 여제 아련. 요거 있고요. 그 다음에 그림자 성주. 요거 있고. 그 다음에 아까 하얀색 어디 갔냐, 요거? 별빛 대공녀 이거. 요거까지. 요 정도. 어서오세요. 별빛 대공녀, 칠흑의 구름바다, 고운매화, 여왕의 야회, 로즈 프린세스, 여제아련, 그림자 성주. 이 정도. 그러니까 여신 느낌 나는 거. 여왕의 야회로 요걸로 갈게요. 요걸로 사겠습니다, 여러분.
좋습니다. 자, 입혀주고 이렇게 하늘하늘하죠. 옷이 샤랄라 합니다. 얘는 뭐 무기를 할 필요가 없어서 무기는 굳이 할 필요 없고요. 이제 모자 한번 찾아줄게요. 네. 자, 2억에서, 아니, 3억에서 6억. 이 정도 봅시다. 자, 환상의 푸른 장미부터. 제가 지금 약간 색감이 조금 더 튀긴 해요. 이거 염색을 통해서 한번 좀 이따 바꾸면 될 것 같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오데트 티아라. 요거. 이렇게 모자. 그 다음에 신수의 빛. 신수의 빛. 보시면 이렇게 달리고요. 그 다음에 캔디 티아라. 색감은 좀 안 맞을 거예요. 살짝. 요것도 블랙이라 좀 약간 좀 애매하네. 샤이닝 문라이트. 요거 있고, 그 다음에 진주꽃까지. 저는 차라리 한다고 하면 색감을 맞춘다면 진주꽃까지나 얼음꽃까지 색감이 좀 더 맞을 것 같아요. 요렇게. 이 정도. 그 다음에 로즈버드. 이거는 약간 블루가 좀 펄한 블루예요. 로즈버드가 요거. 아, 이거는 약간 좀 깬다. 이건 빼자. 로즈버드는 빼겠습니다. 색감이 안 맞아서 글루미 문라이트랑 샤이닝 문라이트는 빼고요. 그나마 요 정도? 요렇게. 좀 약간 파란색으로 하면 완전 깔맞춤이 되긴 해. 이슬별 헤어. 어떤 게 마음에 드십니까? 푸른 장미? 요거 환상의 푸른 장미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요걸로 사겠습니다. 이거 색감 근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이거. 이거. 단 하나 남은 환상의 푸른 장미 get했습니다.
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
아니 봐봐, 지금 기존의 헤어에도 잘 어울려. 자, 남은 거 망토 3억 8,700. 뭐 이 정도? 섬유꽃이 부유망토여서 좀 비쌉니다. 섬유꽃이 어떤 거냐면 지금 별로 티는 안 나시는데요. 이 주변에 보시면 요렇게 지금 보면 여기 살짝 보여요? 이렇게 약간 눈, 그냥 진짜 눈이야. 그 다음에 푸른 나비의 춤. 요거. 이렇게 이게 푸른 나비의 춤. 이거고, 그 다음에 샬롯의 정원, 이거 내가 넣어봤는데 충격적이라고 하셨어요. 아까. 으악! 이랬는데.
와우.
오, 오. 그 다음에 스파클링 밀키웨이.
여기 약간 밤하늘에 이렇게 이런 느낌. 예. 고르시지요. 아, 네, 밀키웨이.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파클링 밀키웨이. 네, 감사합니다. 네, 2억 8천에 구매하겠습니다.
당신이 저의 지인님이시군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근데 이렇게 하고 보니까 지금 본캐랑 그 안드로이드 코디랑 흑과 백 같지 않아? 그치? 그치 않아, 여러분? 약간 흑과 백 그런 느낌 나지 않아? 그치? 여기는 허연데 여기는 검해. 그쵸? 머리 색깔도 그렇고. 그쵸? 잘 어울리는데? 그치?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그거 한번 찾아볼게요. 얼굴 장식. 딸기 생크림, 아일린블러셔, 그 다음에 인형 보라, 인형 핑크까지 한번 볼까요? 여기까지. 오케이. 아일린 블러셔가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인형 라벤더, 인형 라벤더, 요거, 인형 보라, 요거, 인형 보라, 인형 라벤더, 그 다음에 인형 핑크, 인형 핑크, 요거, 핑크빛 도는 거. 그 다음에 자몽 생크림, 딸기 생크림. 자몽 생크림이 요거, 딸기 생크림이 요거. 이렇게. 약간 자몽 생크림은 주황빛이 돌고요. 딸기 생크림은 핑크빛이 돌아요. 네. 아일린블러셔 좋습니다. 아일린블러셔 3,300만원에 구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ood. 아우, 됐어, 됐어. 자, 그리고 마지막 염색하고요. 렌즈까지 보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이슬별 헤어 지금 현재 기준으로 검정색입니다. 검정색. 이게 빨강, 주황, 노랑, 초록, 파랑, 보라, 갈색 이렇게 있어요. 염색 어떻게 하실지 정하시면 돼요. 검, 빨, 주, 노, 초, 파, 보, 갈 이렇게 골라보시지요. 그냥 기존 검정해도 되고 아니면 노랑색, 파랑색. 오케이. 그럼 색감 한번 맞춰서 파란색으로 갈게요. 염색 고급 쿠폰 파랑이로다가 바꿔줍니다. 됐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렌즈까지 보면 될 것 같은데, 자, 렌즈, 마지막 렌즈. 찐막 렌즈. 렌즈까지 딱 하면 끝날 것 같아요. 자, 청순한 얼굴 지금 검정 렌즈고요. 여기에 파랑 렌즈, 빨간 렌즈, 초록 렌즈, 그 다음에 갈색, 에메랄드, 보라 자수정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도 맞추고 싶으시면 파란색 하셔도 되고요. 파랑, 오케이. 오케이. 지금 요게 파란색이네요. 우리 안드로이드 이미 파란색이에요. 예, 좋아요. 그래서 끝났어요. 아우, Good, good. 자, 안드로이드 끝났습니다. 코디. 자, 환상의 푸른장미 모자 꼈고요. 그리고 이슬별 헤어입니다. 이슬별 헤어, 파란색 헤어 했고, 렌즈는 파란색 렌즈에 성형이 청순한 얼굴 했고요. 그 다음에 아일린블러셔, 여왕의 야회. 요게 제일 비쌌어요. 이거 12억 5천만원 주고 샀습니다. 스파클링 밀키웨이 망토까지 해가지고 지금 기존에 하고 계신 본인 캐릭터하고 흑과 백으로다가 맞춘 것 같아요, 지금.
GT 아광생님 안녕.
그죠? 지금 반짝반짝거리는 게 이런 느낌 되겠습니다. 요렇게 마무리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